에스터 1장부터 5장까지 에스터 1장 이 일은 아스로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스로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의아스르웨 왕이 수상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지휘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열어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협격함을 나타내니라 이날이 지나에 왕이 또 도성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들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회장을 자색하는 배줄로 대리석기 둥은고리에매고금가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성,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함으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모 아스디도 아스로에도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7일에 왕이 중이 일어나서 어전 4시 무음한과 비스다와 하르부나와 빅다와 아바다와 세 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간을 정제하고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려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 붙는 듯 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 하여 왕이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데의 일곱 지방과 곧 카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데스와 마르스나와 문무가니라. 왕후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수에로 왕의 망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그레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무무간이 왕과 지방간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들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스레로 왕이 명령하여 왕우와 시들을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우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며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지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디의 기부인들이 왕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 텐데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디의 법률에 기록하여 병계함이 없게 하고 그 왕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강대한 전국에 반표되면 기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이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왕과 지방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무무간의 말대로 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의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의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에스도 2장. 그 후에 아스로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래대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국녀를 주관하는 넷이 해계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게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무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누부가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갈 때 모르드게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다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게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그 왕의 조사와 명령이 반포되며 처녀들이 도성수산에 많이 모여 해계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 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해계의 소아에 속하니 해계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고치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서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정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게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모르드게가 날마다 호궁들 앞으로 왕리하며 에스더의 안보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소에로의 왕에게 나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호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호궁으로 들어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넷이 사스가스의 소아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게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곧 모르드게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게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스레르의 왕의 제7년 10월 곧 대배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간을 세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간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천어들을 다시 모을 때는 모르드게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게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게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다믿더라 모르드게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키던 왕인 네시 빅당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로 꾸미는 것을 모르드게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게의 이름으로 왕에게 알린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에스더 3장 그의 아흐스레르 왕이 각각 사람 하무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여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끌어 절하되 모르드게는 꿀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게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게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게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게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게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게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 생각하고 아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대인 곧 모르드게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수에로 왕은 제12년 첫째 달곧 니사나로레 무리가 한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여둘째달곧 아다오를 얻은지라 하만이 아수에로의 왕에게 아뢰되 한민족의 왕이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이 근거에 드리리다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저 곧 아각 사람 하므다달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언을 내게 쓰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속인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수집되어 하만의 명령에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민족의 관원에게 아스렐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각 지방의 문자와 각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번지로 인친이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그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곧 아다월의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대인들을 젊은이 늙은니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절이 왕의 명령을 받으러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서 수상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에스더 사장 모르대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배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 통곡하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배옷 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이르되 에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배옷을 입고 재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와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어벽을 모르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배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에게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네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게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며 하닥이 대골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게에게 이르니 모르드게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이 근거에 바치기로 한은혜 정확한 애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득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림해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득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갈 지방 백성이 다 알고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 귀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드의 말을 무르드게에게 전하며 모르드게가 그를 시켜 에스드에게 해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누인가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무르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가서 살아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는 나의 신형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니라. 무르드에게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에스더 5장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딸의 승곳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 큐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 큐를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죽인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싸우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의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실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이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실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며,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떠오소서, 내일은 왕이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고이 나오더니 모르드게가 대걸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도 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지방가이나 신하들보다 더 높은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사람 모르드게가 대걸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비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기를 나무의 매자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워의 잔치에 가서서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